사. 정직성 웨스트포인트의 명예 규정의 핵심 원칙. 이 장에서 우리는 웨스트포인트의 명예 규정과 그 이상에서 성실성이 수행하는 중요한 역할을 탐구할 것입니다. 우리는 정직성, 신뢰성, 일관성을 바탕으로 청렴성이 어떻게 구축되는지, 그리고 청렴성을 유지하지 못할 경우 어떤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자신의 개인 윤리 강령을 지속적으로 평가하고 시행하는 것의 중요성을 검토할 것입니다. 리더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모범을 보이고 웨스트포인트의 명예 규정의 중요한 원칙을 본보기로 삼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청렴 강령에 책임을 지는 전략을 검토할 것입니다. 이 장을 통해 귀하는 웨스트포인트의 명예 규정에서 정직성의 중요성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될 것이며, 이 필수 원칙을 귀하의 일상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더 나은 준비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정직성이 중요한 이유, 자신의 행동이 자신과 타인에게 미치는 영향 이해. 정직성 웨스트포인트의 명예 규정의 핵심 원칙. 성공적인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높은 수준의 청렴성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성실성은 단순히 정직한 것 이상입니다. 이는 귀하의 결정과 행동을 안내하는 윤리 강령의 기초입니다. 무결성이란 무엇입니까? 성실성은 윤리적, 도덕적 가치를 일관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상황에 관계없이 가장 높은 기준을 고수하는 행위이다. 즉, 생각, 말, 행동의 질을 일정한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정직성에는 개인의 결정과 행동에 대한 신뢰성과 일관성도 포함됩니다. 일상생활에서 성실성의 예. 성실성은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기꺼이 돕는 부모는 성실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정시에 출근하는 사람이나 일정보다 빨리 과제를 끝내는 학생도 성실함을 보여줍니다. 개인 윤리 강령 유지의 이점. 무결성 강령을 유지하면 수많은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는 자신의 행동과 결정을 더 잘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행동과 결정을 더 잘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윤리적인 결정을 더 쉽게 내릴 수 있습니다. 정직성 강령을 갖는 것은 동료, 동료, 상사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성실성을 키우는 방법. 개인의 도덕성 강령을 배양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성실성에 필요한 기술과 습관을 개발하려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좋은 소식은 진실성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전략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 자신이 믿고 지키려고 노력하는 일련의 핵심 가치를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한 자기 훈련을 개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는 올바른 결정을 내리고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당신을 지지하고 성실한 길을 계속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을 주변에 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신의 행동과 그 행동의 결과에 대해 전적인 책임을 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책임을 유지하는 방법. 성실성에 관해서는 스스로 책임을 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신의 결정과 행동을 정기적으로 평가함으로써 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과 조화를 유지하고 자신의 가치에 충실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자신의 행동을 투명하게 하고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올바른 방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자기 책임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추적 시스템부터 귀하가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개인 가치의 체크리스트에 이르기까지 무엇이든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단계와 원칙을 따르면 최고 수준의 청렴성을 유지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웨스트 포인트 명예 규정은 진실성을 함양하기 위한 훌륭한 지침이며 이를 따르면 성공적인 리더가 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무결성 측면 정직, 신뢰성 및 일관성. 정직성은 웨스트포인트의 명예 규정의 기본 원칙입니다. 이는 높은 개인 윤리 기준을 준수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정직, 신뢰성, 일관성은 성실성의 세 가지 주요 측면입니다. 이들 각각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정직이란 진실하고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말과 행동으로 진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정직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속이지 않으며 사실을 왜곡하지도 않습니다. 정직이 요구되는 일상적인 상황의 예로는 세금 납부, 보험회사의 자동차 사고 신고 등이 있습니다. 정직하면 자신이 옳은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만족감을 느끼고 다른 사람의 존경을 받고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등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정직함을 키우려면 자기 인식을 연습하고 자신의 말과 행동에 주의를 기울이고 다른 사람들이 진실을 말하지 않을 수 있는 상황에서 목소리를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신뢰성은 무결성의 또 다른 중요한 측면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자신이 말한 대로 행동하고 자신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는 신뢰를 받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행동의 예로는 약속 시간에 맞춰 출석하는 것, 약속을 잘 지키는 것, 약속을 지키고 지키는 것 등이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다는 것은 당신과 다른 사람들 모두에게 이익이 됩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과 강한 관계를 형성하고 신뢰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뢰감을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좋은 의사소통 기술을 연습하고 자신의 행동에 주의를 기울이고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일관성은 웨스트포인트의 명예 규정의 세 번째 핵심 부분입니다. 일관성을 갖는다는 것은 다양한 상황에서 동일한 행동이나 태도를 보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관성은 신뢰성과 신뢰를 구축함으로 다른 사람과의 관계 형성에 중요합니다. 일관성이 요구되는 일상 상황의 예로는 항상 출근 시간 준수, 청구서, 제때 지불, 약속 이행 등이 있습니다. 일관성을 유지하면 신뢰성에 대한 평판을 얻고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할 수 있는 자원이 되는 이점이 있습니다.
일관성을 기르려면 자기 훈련을 실천하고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십시오. 행동하고 생각하는 방식에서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정직성은 웨스트포인트의 명예 규정의 핵심 원칙이며 정직성, 신뢰성, 일관성이라는 세 가지 주요 측면으로 구성됩니다. 정직하면 진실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뢰할 수 있다는 것은 당신이 말한 대로 믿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관성은 여러 상황에서 동일한 행동이나 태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특성은 모든 리더가 웨스트포인트의 명예 규정을 준수하기 위해 육성하고 실천하는 데 중요합니다. 자신의 청렴 강령 위반으로 인한 결과 이해하기. 청렴 강령을 준수하는 것은 리더가 되기 위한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정직성 강령은 귀하의 가치와 이상을 반영해야 하며 이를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청렴 강령을 준수하지 않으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청렴 강령을 준수하지 않는 경우를 식별하는 방법, 자신의 청렴 강령 위반으로 인한 잠재적인 부정적인 결과, 그리고 자신의 청렴 강령 위반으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을 인식하고 방지하는 방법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결성 코드. 자신의 청렴 강령을 준수하지 않는지 확인하려면 자신이 내리는 결정을 살펴보고 그것이 자신의 가치와 일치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속적으로 자신의 가치에 어긋나는 결정을 내린다면 이제 재평가할 때입니다. 당신이 내리는 모든 결정은 자신이 정한 청렴성 강령에 부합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정직성 강령을 위반한 경우에는 단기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결정을 내리는 경우, 동료의 압력에 굴복하는 경우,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자신의 청렴 강령을 준수하지 않는 사례입니다. 자신의 청렴성 강령을 위반할 경우 잠재적인 부정적인 결과는 심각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도덕성 강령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자신을 신뢰할 수 없거나 다른 사람도 신뢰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성공할 수 없는 위치에 있거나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지 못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진실성 부족으로 인해 기회를 잃거나 관계를 잃을 수 있습니다. 청렴 강령 위반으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을 인식하고 방지하려면 자신이 내리는 결정에 수반되는 잠재적인 위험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결정이 사실이라고 하기엔 너무 좋은 것 같다면 아마도 사실일 것입니다. 자신의 감정과 반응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뭔가 기분이 좋지 않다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명확한 의사소통을 통해 모든 사람이 같은 생각을 갖고 자신이 정한 정직성 코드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정직성 강령을 준수하는 것은 리더로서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입니다. 자신의 청렴 강령을 준수하지 않을 경우 발생할 수 있는 결과를 이해하고 청렴 강령 위반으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을 식별하고 방지하는 방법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높은 수준의 진실성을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이해함으로써 당신은 당신이 열망하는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성실성 자신의 도덕과 가치를 검토함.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자신의 도덕과 가치관을 이해하고 검토하여 그에 맞춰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부의 압력에 직면하여 자신의 가치관에 충실하는 것은 쉽지 않으며 이를 성찰할 시간과 에너지를 찾는 것은 더욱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가치와 도덕을 이해하는 것은 올바른 결정을 내리고 정직한 삶을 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와 도덕을 이해하려면 정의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덕은 가치와 신념의 뿌리를 둔 옳고 그른 행동이나 행동의 원칙입니다. 가치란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신념, 표준, 원칙을 말합니다. 이는 행동을 안내하며 경험, 문화 및 양육을 통해 결정될 수 있습니다. 귀하의 도덕과 가치관은 인생에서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므로 정기적으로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들이 당신이 살고 있는 인생의 계절에 여전히 적합한지 확인하기 위해 그것들을 숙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대학생인 사람은 부모이거나 스트레스가 많은 직업에 있는 사람과 다른 가치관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귀하의 가치관이 여전히 일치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귀하의 현재 목표와 생활 환경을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신의 가치관을 이해하면 압력에 직면했을 때 자신과 신념에 충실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자신이 내리는 결정이 자신의 가치와 일치하는지 스스로 점검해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도덕과 가치관을 점검하려면 반성과 성찰의 시간을 따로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은 질문을 고려해 보십시오. 귀하의 핵심 가치는 무엇입니까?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나요? 당신의 결정을 이끄는 신념은 무엇입니까? 당신은 어떤 목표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무엇을 지지하는가? 정기적으로 이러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자신의 가치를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당신이 신뢰하고 존경하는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며 당신의 가치에 대한 통찰력과 관점을 얻는 것도 유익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친구, 가족, 멘토와 대화하면 자신에 대한 명확성과 이해를 얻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가치관을 성찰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혼자 또는 그룹과 함께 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이 있습니다. 일지 쓰기, 성격 테스트 받기, 핵심 원칙 적고 묵상하기 등이 그 예입니다. 시간을 내어 자신의 도덕과 가치관을 검토해보는 것은 보람 있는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신념에 따라 생활하며 자신에게 충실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리더로서 자신과 팀의 명예와 진실성을 가져오는 결정을 내리려면 자신의 가치와 도덕을 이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좋은 모범을 보이다. 리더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모범을 보이는 것은 중요합니다. 당신의 행동은 당신의 말보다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것이며 사람들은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귀하는 귀하의 행동이 귀하의 가치를 반영하고 이를 정직하고 신뢰할 수 있으며 일관된 방식으로 표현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효과적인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추종자들이 모방하기를 기대하는 행동과 성격, 특성을 모델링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솔선수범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가치를 인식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리더가 구현해야 하는 가치의 예로는 정직, 진실성, 존중, 신뢰성, 충성도, 용기, 책임감, 전문성 등이 있습니다. 가치를 파악한 후에는 모든 행동이 이러한 가치에 부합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는 당신의 말, 행동, 결정이 모두 당신이 중요하다고 확인한 가치와 일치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솔선수범하는 방법의 예로는 실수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것, 말과 행동의 일관성, 틀렸을 때 인정하는 것, 신뢰할 수 있는 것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을 보여주는 것은 추종자들에게 그들이 고수하기를 기대하는 가치를 구현하고 있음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신뢰와 상호 존중을 구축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는 팀과의 더 강력한 연결감과 단결감을 조성하여 더 큰 협력과 협업을 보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좋은 모범을 보이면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과 당신의 추종자들 사이에 신뢰를 구축하고 강력한 동기부여의 원천이 되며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리드를 따르도록 격려하고 당신이 자신의 행동에 기꺼이 책임을 질 의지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좋은 모범을 보임으로써 성공적인 리더십에 필수적인 존중과 신뢰의 환경을 조성하게 될 것입니다. 귀하의 행동이 귀하의 가치를 정확하게 반영하는지 확인하려면 정기적으로 귀하의 도덕과 가치를 검토하십시오. 나는 내 가치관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행동하고 있는가? 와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그리고 나는 내 말과 행동에 책임을 지고 있는가? 자신의 도덕과 가치관을 정기적으로 평가하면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더 잘 반영하기 위해 어느 부분을 조정해야 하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효과적인 리더십을 위해서는 좋은 모범을 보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추종자들에게 당신이 기대하는 바를 단순히 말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또한 그들이 고수하기를 기대하는 가치를 구현해야 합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에 책임을 지고 존경심을 표하고 일관되게 행동함으로써 추종자들에게 강력한 모범을 보이고 그들이 당신을 신뢰할 수 있는 리더로 여기도록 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책임을 다하기. 책임은 웨스트포인트의 명예 규정의 필수적인 부분이며 리더십 사고방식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행동 강령을 갖고 이를 준수하는 데 책임을 질 수 있는 것은 성공적인 리더가 되기 위한 핵심 부분입니다. 이를 위한 몇 가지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기 책임의 다양한 방법, 체크리스트, 추적 시스템, 목표 기록 등은 모두 자신의 책임을 유지하기 위한 훌륭한 전략입니다. 체크리스트는 작업이 완료되었고 잊어버린 것이 없는지 확인하는 데 유용합니다.
추적 시스템은 귀하의 진행 상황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하고 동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적어두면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 책임의 이점. 책임은 여러 면에서 유익합니다. 이는 체계적이고 생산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집중과 행동을 장려하며 약속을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당신이 항상 책임감 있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면 사람들이 당신을 더 존경할 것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 신뢰와 존중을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성공적인 자기 책임 전략에 의해 책임을 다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진행 상황을 추적하는 것입니다. 매주 달성하고 싶은 목표 목록을 적고 진행 상황을 추적하세요. 책임을 묻기 위해 친구나 멘토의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훌륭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으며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책임 프로세스에서 투명성과 의사소통의 중요성. 투명성과 의사소통은 성공적인 책임 시스템의 핵심 측면입니다. 귀하의 목표와 진행 상황에 대해 솔직하고 개방적이며 귀하를 지원하는 사람들과 의사소통의 통로를 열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귀하의 목표와 진행 상황을 알게 되면 필요할 때 지원, 안내 및 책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청렴성 강령에 대한 책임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 중 일부일 뿐입니다. 웨스트포인트의 명예 규정을 따르고 정직성을 기르는 것은 성공적인 리더가 되기 위한 핵심 원칙입니다. 시간을 내어 자신의 진행 상황을 추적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솔직하고 개방적인 태도를 취함으로써 자신의 정직성 강령을 충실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론. 이 장에서는 높은 수준의 청렴성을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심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정직성, 신뢰성, 일관성과 같은 성실성 측면은 웨스트포인트의 명예 규정의 핵심 구성 요소입니다. 또한 자신의 도덕과 가치관을 검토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모범을 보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논의했습니다. 개인이 자신의 청렴성 강령에 책임을 지는 데 도움이 되는 전략이 논의되었습니다. 궁극적으로 정직성은 모든 사람이 실천해야 하는 필수 원칙입니다. 웨스트포인트 명예 규정을 적용할 때 피해야 할 일반적인 실수. 사람들은 종종 정직성이 특정 상황에서만 적용된다고 잘못 생각합니다. 정직성은 특정 배경을 가진 특정 사람들에게만 중요하거나 특정 삶의 영역에서만 중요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정직성은 어디에서나 적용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가정생활부터 직장생활까지 성실성은 삶의 모든 측면에 필수적입니다. 사람들은 정직성이 외부 당국이 정한 특정 기준에만 적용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부과된 표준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정직성은 스스로 부과한 표준도 필요합니다. 자신만의 성실성 기준을 설정하고 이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개인의 몫입니다.
또 다른 오해는 정직성은 다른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을 때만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그들을 관찰하거나 규제할 때만 정직성의 기준에 따라 생활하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진실은 아무도 보지 않을 때에도 자신의 높은 성실성 기준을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지켜보지 않을 때 자신의 정직성 규정을 준수하는 것은 그 사람의 성격이 강하다는 증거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정직성이 약함의 표시라고 믿습니다. 그들은 강한 진실성을 갖고 있으면 너무 부드럽거나 너무 태평한 것처럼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성실성은 힘의 표시입니다. 상황에 관계없이 자신의 가치와 표준을 일관되게 유지하려면 엄청난 힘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사람들은 성실성이 자신의 삶과 관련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정직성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에만 고려해야 할 사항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삶의 모든 측면에서 성실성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상적인 결정부터 전략적 장기 선택에 이르기까지 모든 면에서 정직성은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자신의 가치와 기준에 부응하기 위해서는 일관된 진실성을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